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집 지을 수 있고 농막 설치할 수 있는 토지 매물 소식입니다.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는 지목이 정과 임으로 토지 면적이 이백십삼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사십 퍼센트 건축 가능하며 농막 설치해서 주말 농장으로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마을 맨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고 내려다보는 전망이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 현장으로 가셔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전망이 좋은 토지입니다. 어, 여기는 밀양시 산내면, 어, 산내면 나와 있고요. 밀양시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달려온 것 같습니다. 네, 산내면 하면 유명한 곳이 얼음골이죠. 자, 오늘 이렇게 밀양에서 전원주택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고, 어, 전원주택으로 좀 검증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을 맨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평수는 이백십삼 평이고요. 어, 지목은 정과 이, 어, 임야가 되어 있는데 계획관리지역, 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어, 제가 서 있는 요곳에 있는 땅은 아니고요. 요 위에 보면 이렇게 석축을 쌓아놨죠. 요 뒤쪽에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앞쪽에 그 동네 마을 물탱크가 있어서 수도 배관이 지나갑니다. 어, 따라서 본토지는, 어, 지하수를 파실 필요, 필요가 없고, 어, 마을 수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 들어왔고요. 차량은, 어, 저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길이 있습니다. 요게, 어, 돌담 쌓아져 있는 부분이, 어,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토지 안에 보면 이 대나무가 조금 나 있습니다. 이 대나무는 나중에, 어, 작업을 해서 제거를 하시면 되겠고요. 토지는 보면 평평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예, 앞쪽에 집이 한 채가 지어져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전망을 요렇게 보고 전망을, 아, 요쪽으로 보고 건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앞에 대나무도 싹 피해버리면 요렇게 앞쪽 전망이, 네, 잘 나오겠네요. 네, 요렇게 해서 포함이 되고요. 요쪽으로 가서 다시 요쪽으로 요 안에 있는 대나무 있는 땅이 오늘 토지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백십삼 평입니다.
네, 건축은 지금 여기 이 땅에다가 건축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봤던 그 땅에다가 뭐 주차장도 하시고, 어, 하시면 될 것 같은 그런 곳이고요. 어, 지금 안에 보면 대나무가 좀 많이 나 있는데 저렇게 해서 저 도로 밑에 도로 밑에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위쪽에 도로가 있는데 잠시 뒤에 위쪽에 올라가서 아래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에는 보시면, 어, 산이 있고, 어, 지금 보시면 저 위쪽에 올라가면 집이 한 두 채 정도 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 도로 쪽에 올라가서 한번 현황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으로 차량에 진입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 뒤로도, 어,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어, 폭은 넓지는 않지만 일 톤 트럭이라든지 그런 차들은, 어, 진입이 가능하고요. 도로 아래쪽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토지 자체는 보시면 평평한데 도로보다 좀 꺼져 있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백십삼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다가 집을 짓게 되면 앞쪽에 보이는 전망이 아, 뻥 뚫려 있겠죠. 네, 단지 요 대나무 작업을 좀 해야 되고, 어, 요 뒤쪽 부분을 조금, 어, 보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뒷부분 보셨고 이제 앞으로 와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토지 다 보셨고요. 이백십삼 평입니다. 어, 전원주택 한 동 지어, 지으셔가지고, 어, 텃밭 하시고 하면, 어, 평수는 아주 적당한 평수입니다. 어, 매매 금액은 일억에 나와 있습니다. 네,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